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아, 오늘은 던전앤파이터 아, 직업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내일 정식 출시가 되는데요. 오늘 어, 튜토리얼하고 뭐 오프닝, 그 다음에 어, 직업 선정까지 아마 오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들어왔는데, 처음에는 뭐 이제 기본 캐릭터들 다섯 개 직업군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죠. 근데 던전앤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전직이 있고, 그 다음에 뭐 각성까지 하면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 좀 바뀌어요, 직업들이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 다섯 개 중에 뭐가 좋다라기보다는 어, 요 다섯 개 중에서 어떤 캐릭터로 선택을 하느냐가 사실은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뭐 하나씩 일단 뭐 초심자들이 좀 하기 쉽고, 어, 그러면서도 좀 효과가 좋은 직업들을 좀 우선적으로 선정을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귀검사 중에서는 십 레벨 달성 시 전직 가능돼 있고 네 개가 있어요. 소울브링어, 버서커, 웨폰마스터, 아수라 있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어, 귀검사는 아수라가 괜찮습니다. <laughs> 네. 아수라가 딜링도 괜찮고 준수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직업이에요. 뭐 소울브링어하고 버서커 뭐 나쁘지 않은데, 이제 광역기들이 있어서 초반에 좀 적들을 제압하기에는 아수라가 괜찮거든요. 그래서 어, 귀검사 같은 경우에는 아스, 아수라로 선택을 하셔갖고 전직을 하셔갖고 플레이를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격투가를 보면, 격투가는 넷마스터하고 스트라이커 뭐 두 개 중에 하나인데, 넷마스터, 격투가 하실 분들은 넷마스터로 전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예전 이제 초기 던전앤파이터 하셨던 분들은 뭐 삼 대 귀족 직업이라고 그래갖고 뭐 크루세이더, 그다음 넷마스터, 소울브링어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, 어, 그만큼 뭐 나쁘지 않아요. 어, 예. 일단 파티 플레이 할 때도 괜찮고 혼자서 하기에도 나쁘지 않으니까, 음, 스트라이커보다는 격투가 하실 분들은 넷마스터로 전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건어는 레인저하고 런처 두 개가 있는데요. 좀 무난하게 하실 분들은 런처가 좋습니다. 예. 레인저도 좋기는 한데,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웨폰마스터 같이 좀 장비가 좋아야지 좀 성능이 나오거든요. 근데 런처는 꼭 그러지 않아도 어느 정도 딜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나 무과금 유저는 레인저보다는 런처를 선택, 선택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.
자, 마법사는 Elemental Master랑 마도학자 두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는 Elemental Master보다는 마도학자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Elemental Master도 나쁘진 않아요. 왜냐면 Elemental Master가 이제 광역기 위주의 스킬 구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딜링이 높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모바일이랑 또 피씨랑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작면에 있어서는 어, 마도학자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어, 이렇게 마도학자의 경우에는 씨씨기, 예, 적들의 움직임을 좀 이렇게 묶을 수 있는 씨씨기들이 있기 때문에 사냥이 좀 더 편합니다. 그러니까 익숙한 분들이라면 뭐 Elemental Master도 나쁘지 않지만 좀 쉽게 하고 싶은 분들, 그러면서도 좀 괜찮은 직업을 찾는 분들은 마도학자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뭐 이 Priest는 Crusader밖에 없는데 Crusader는 지금도 이천이십이 년 뭐 던파 직업 순위 이런 거 해보면 top class 안에 들어가요. 남자 여자 모두. 근데 여기서는 이제 모바일에서는 여자만 나오는데 모두 top class에 들어갑니다. 근데 얘는 솔플하고 피브이피에서는 별로 효과가 없어요. 근데 파티 플레이 할 때는 정말 좀 압도적인 버프 능력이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캐릭터거든요. 그러니까 뭐 그거를 감안하셔갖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각 직업마다 약간 특징이 있잖아요. 딱 보면 얘네는 뭐 서포터 역할을 한다, 딜러 역할을 한다, 아니면 좀 밸런스 캐릭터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확인하셔갖고 여러분 특성에 좀 맞는 걸로 선택을 하셔서 플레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뭐 가장 이제 일단 뭐 여러 개 <laughs> 예, 계정을 여러 개 만들 것 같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가장 이게 베이스가 되는 캐릭터라고 해야겠죠. 어, 아수라 귀검사로 해갖고 아수라를 하면 어떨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아니면 건어 중에서 아, 런처로 하던가 둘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무과금이기 때문에 무과금으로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러분 직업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